안녕하세요. 이번에 학과 소개 컴퓨터공학과를 맡게 된 방배유스센터 특공대입니다. 저는 오늘 컴퓨터공학과는 무슨 학과인지, 무엇을 배우는지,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잘 맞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컴퓨터공학과는 무슨 과일까요? 컴퓨터공학과는 컴퓨터를 구성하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의 지식을 습득을 하고 설계 및 개발하는 능력을 기르게 되는 학과입니다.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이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컴퓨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어플을 만드는 그리고 개발을 배우는 과가 되겠습니다. 컴퓨터공학과 하면은 프로그래밍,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를 상상하실 수 있는데요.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똑같이 드라마에서는 저렇게 멋진 UI를 가지고 코드를 짜는 걸 상상하실 수 있습니다. 현실에서는 저렇게 흰 배경을 가지고 코드를 짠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실제로는 생각보다 현실과 드라마에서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아실 수 있죠. 그 다음으로는 전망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저희 학과의 전망은 웹 프로그래밍을 개발한다든지 모바일 프로그래밍을 개발하고 그리고 가상현실, 즉 VR을 개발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이는 CG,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송출하는 곳인 유튜브라는 웹사이트를 개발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저희가 와이파이로 지금 핸드폰 아니면 인터넷으로 연결된 와이파이 또한 어떻게 개발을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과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 1학년 때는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배우게 됩니다. C나 C++ 그리고 자바 등 기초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게 되고요. 코딩을 하다 보면 알게 되실 텐데 코딩에서는 수학적인 지식도 중요하기 때문에 수학적인 지식 또한 1, 2학년 때 습득하게 됩니다. 1학년 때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게 된다면 다음 2학년, 3학년, 4학년 이렇게 학급이 높아질수록 심화된 전공을 들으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컴퓨터 그래픽스를 듣는다고 한다면 그 다음으로는 고급 컴퓨터 그래픽스를 배울 수 있다든지 이렇게 전공이 심화되는 커리큘럼을 따라가실 수 있습니다. 코딩을 몰라도 잘할 수 있나요에 대한 질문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답은 당연히 잘할 수 있다입니다. 물론 먼저 배운 사람들과의 지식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배우는 자세가 훌륭하고 계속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된다면 제가 경험한 바로서는 학년이 높아질수록 그분들과의 지식의 차이도 점점 좁아지고 성장하신 본인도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 과에는 어떤 사람들이 잘 맞을까요? 저는 논리적이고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, 그리고 협력적인 사람, 그리고 창의적인 사람, 그리고 효율적인 사람, 이렇게 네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. 논리적이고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앞에서 말했듯이 수학이 코딩에서 중요하듯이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역시 코딩을 하면서도 열심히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협력적인 사람을 들 수가 있는데요. 저희는 과 특성상 조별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과 협력을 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협력하는 사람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창의적인 사람을 들 수 있는데요. 앞에서 말했듯이 저희는 조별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에 조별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주제도 저희가 선정해야 되고 디자인적인 면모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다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적인 사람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게 되고 코딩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차별적인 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효율적인 사람입니다. 효율적인 사람은 게으른 사람은 코딩을 잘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만큼 게으른 사람은 적은 일로 많은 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걸 추구하기 때문에 컴퓨터 또한 적은 일로 적은 시간 동안 높고 빠른 고효율을 지향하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인 사람은 보다 코딩을 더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역시 이 사람을 이 과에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에도 제일 중요한 것은 그냥 하는 사람은 열심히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프로그래밍을 재밌고 즐기는 사람이 이 과에 잘 맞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모두에게 맞는 과를 찾길 바라면서 이상 학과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